닭 사러 정육점에 가고 있어요. 뭐야?
아, 그런 거 하지 말고 차라리 먹태 알지?
응.
먹태를 사서 에어프라이기에 돌리면은.
원래 안 돌아가나? 점점 숙련이 되고 있어. 익으려나? 좀 잘라놔야 될 것 같아. 이렇게 잘라? 다 했다, 씨.
완성됐어. 근데 위에 있던 거는 좀 제대로 익었고 밑에 있는 건 약간 덜 익었어요. 좀 바삭하게 안 익었어. 그냥 먹으려고 귀찮아서. 닭 두 마리를 해야 돼가지고 좀 양이 많아요. 좀 한번 먹어볼까? 음, 맛있어. 이백 도에 삼십 도 구운 거거든요. 맛있어요. 좀 닭을 완성하기까지 우여곡절이 좀 많았지만 잘 완성이 됐네요. 괜히 봉에 꽂아서 그냥 이렇게 돌려가지고 로티세리를 만들려고 했다가 망했는데 그냥 이제 정육점 가서 아줌마한테 잘라달라고 한 다음에 만들면 될 것 같아요. 괜히 무리수 두지 말고 그냥 <laughs> 해야 될 것 같아요. 음, 되게 잘 익었어요. 닭 두 마리에 만 천사백 원 주고 샀거든요. 아, 근데 우유도 들어가고 뭐 또 다른 것도 들어가긴 하는데 두 마리에 그 정도면 가성비는 좀 대박인 것 같아요. 이 정도면 한 반 마리? 반 마리 조금 더. 아까 닭을 해체할 때 너무 힘들었는데 그래도 완성이 잘 돼서 좋아요. 맛있어요. 아까 너무 끔찍했어 진짜. <laughs> 내가 닭을 해체하게 될 줄은 몰랐어. 그래서 그냥 삼계탕으로 바꿀까 생각하다 그냥 <laughs> 그래도 에어프라이기를 하러, 하기로 했으니까 간도 괜찮고 맛있어요. 딱 좋아요. 다이어트 때문에 샀는데 엄청 잘 먹게 생겼어요. 날개 다 먹었어.